이번 시간에는 고등학교 이 학년 삼월 모의고사의 이십 번에 주장하는 문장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장에 관련된 유형도 참 가볍고 쉬운 지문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또 밑에 쪽만 봐도 답은 바로 보일 수 있는데 우리는 조금 더 꼼꼼하게 정확하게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Too many times. 너무 여러 번, 너무나 많이 라는 표현이죠. 이때 many는 셀 수 있는 명사인 times s 붙어 있네요. many 써야 되겠죠. 너무 여러 번, 많이. 사람들은 한 다음에 중간에 콤마 콤마로 또 삽입구를 하나 살짝 써놨거든요. 그럼 especially 특히나 in today's generation, 오늘날의 generation 세대죠, 세대. 그 오늘날의 그런 세대에서 사람들은 expect 합니다. 예상합니다. 기대합니다. 그 다음에 expect라는 동사의 특성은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를 쓰기 때문에 여기 to happen 이라고 하는 to 부정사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특히나 오늘날의 세대에서 사람들은요, 예상하는데 어떤 일들이 to just happen, 단지 일어나기를. 근데 overnight, 하룻밤 사이에. 자, overnight 이라고 하는 건 하룻밤 새. 됐죠? 자, 오늘날의 세대에서 특히나 사람들이 어떤 일들이 하룻밤 사이에 단지 발생하기를 예상을 합니다. 기대를 한다고요. 자, 이 얘기에서 약간 느낄 수 있는 게 뭐죠? 빨리빨리 뭔가 좀 진행이 되기를 바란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다 잠깐 또 요약 정리. 그래, 오늘날의 세대는 빨리빨리 뭔가 일어나는 걸 바라는구나 라는 거고요. 자, when이라는 접속사로도 연결을 하면서 부사절입니다. 우리가 가질 때 이러한, 자, 여기다 이제 단어 쓴 거 보니까 뭐라고 썼냐면 false를 썼잖아요. false. 잘못된, 잘못된, 이러한 잘못된 expectations, 기대를 갖고 있을 때, 자, 이거 잘못됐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좋은 거 아니고 잘못된 기대를 가질 때 그것은요, tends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근데 뭐 하는 경향이 있냐? discourage. 낙담시키는 경향이 있다. 자, 근데 discourage라는 동사가 뒤에 목적어 다음에 from 다음에 ing 형태로 쓰면 이 우리가 ing 하는 걸 못하게 막다라는 말로 사용될 수 있잖아요. 자, 이렇다 보니까 요거를 뭐 keep으로 바꿔도 되고 prevent로 바꿔도 되고 또는 뭐 stop으로 바꿔도 되는 정말 정말 많이 언급을 드렸던 표현입니다. 이거 말고도 뭐 굉장히 많은 표현들이 있습니다만 일단 좀 정리를 좀 해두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continuing to move forward니까 앞쪽을 향해서 이동하는 것을 계속하는 걸 못하게 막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좀 느낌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요 최근의 세대에, 오늘날의 세대에서 어떤 일들이 하룻밤 사이에 발생하는 것을 막 기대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러한 잘못되어 있는 기대를 가질 때 그때 그게 우리로 하여금 앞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걸 못하게 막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발전 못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한다, 막는다라는 겁니다.
자, 됐죠? 여기서 빨리빨리 해! 라고 하는 것 때문에 바로바로 그 다음날 무슨 일이 딱 하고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뭔가 move forward 하는 것을 못하게 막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느낌 딱 잡혔고 because라는 접속사로 또 연결을 합니다. 뭐 때문에? This is 이것이 high-tech society, 그래서 높은 기술의 사회라고 했으니까 첨단 기술 사회죠. 첨단 기술 사회이기 때문에 everything 모든 것이 있는데 어떤 거냐? 여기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뭐 대시 생략이 되어져 있을 테고요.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every는 단수 취급하니까 뒤에 have 아니고 has to를 썼죠. 그럼 have to는 뭐뭐 해야만 한다 라는 건데 비동사를 쓰고 전치사를 쓰면 이 비동사는 뭐뭐에 있다라고 해석이 되니까 그럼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있어야만 합니다. 어디 안에 있어야 되냐? parameter 안에 있어야만 합니다. 일반적으로 매개 변수로 많이 사용되는 말인데 parameter라는 말은 근데 지금 제한으로 사용되고 있으니까 이것도 좀 기억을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은 제한들 안에 있어야만 합니다. 뭐의 제한 아니냐? 우리의 comfort, 약간 좀 편안함을 얘기하는 거죠. 편안함. 그 다음 이거랑 약간 좀 다른 convenience는 편리함이죠. 편리함. 그럼 편안함과 그리고 편리함의 그런 제한. 아, 편하게 해야 돼. 좀 편리하게 해야 되고 이러한 제한 안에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있어야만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최첨단의 기술 사회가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우리의 편안함 그리고 편리함의 그런 제한들 안에 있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어떤 일을 할 때에도 편해야 돼요. 편리해야 되고, 자, 이런 것들 안에 있어야만 되는 그런 사회가 됐다라는 거죠. 자, 그래 놓고 만약 그것이 doesn't happen, 일어나지 않으면, 근데 빠르게 일어나지 않으면, 지금 이제 부사 형태로 fast를 쓴 건데 그 부사를 또 뒤에서 enough라는 부사로 꾸미려고 뒤쪽에서 위치시키고 있으니까 enough가 부사로 쓰이면 형용사나 부사를 뒤에서 꾸며줍니다. 그래서 충분히 빠르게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는요, tempted 되어집니다. 자, 이 tempt라고 하는 게 수, 유혹하다라는 표현인데 지금 수동태로 쓰이면서 유혹받게 되다라는 거죠. 근데 뭐 하도록? To lose interest. 흥미를 잃도록, 관심을 잃도록 그렇게 유혹을 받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자, 어떤 일이 충분히 빠르게 발생을 하지 않으면, 않으면, 그럼 우리는 흥미를 잃게 되는 것에 유혹을 받게 된다고요. 야, 이거 딱 했더니만 바로 결과물 딱 나왔어. 오케이, 좋아. 이런 이제 사회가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막 했는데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고 모레도 했는데 뭔가 결과가 안 나와지면 아이, 관심 없어, 흥미 없어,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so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don't want, 원하지 않습니다. To take the time, 시간을 갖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핵심 나왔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시간을 좀 가져야 돼 라는 거죠. 자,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원하지 않습니다. 뭐 하는 것을? To take the time, 시간을 갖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시간은 시간인데 어떤 시간이냐? 그것이 requires, 필요로 하는, 뭐 하기 위해서? To be successful, 성공적이게 되기 위해서 그것이 필요로 하고 있는 시간. 됐죠? 이때 require 다음에 뒤에 목적어 빠져있는 불완전한 절이기 때문에 여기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which나 that이 생략이 되어져 있겠죠. 됐죠? 자, 그러면 성공적이게 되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그러한 시간을 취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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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성공은 is not a matter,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뭐의 문제냐? 단순한 desire, 어떤 단순한 바램, 욕망이라고 하는 것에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자, 너는 여기에 보니까 should 다음에 동사원형을 썼거든요. 우리 should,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게 당위성을 나타내는 말인데 이 주장 문제나 요지 문제가 등장을 할 때는 이런 당위성에 관련된 있는 말, 뭐 must, have to, should, ought to 이런 기본적인 당위성에 관련되어 있는 표현들이 나오면 뭐 거기 안에 답이 있습니다, 그냥. 자, 그래서 너는 should develop, 개발시켜 나가야 돼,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데 뭐를 발전시켜 나가야 되냐? patience, 인내를 발전시켜 나가야 돼. 그 다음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으로 so as to랑 같은 말이죠. 뭐뭐 하기 위해서. Achieve it, 그것을 achieve, 성취를 하기 위해서, 달성을 하기 위해서 인내심을 develop 해야 돼. 인내심을 발전시켜 나가야 돼 라는 거니까 핵심은 여기서 잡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또 표현 하나 좀 정리할게요. have 플러스 pp 형태로 fallen을 썼는데 우리 fall prey to 라고 하는 표현을 좀 따로 한번 큼지막하게 하나 써놓으시죠. fall prey to, 뭐뭐의 먹잇감이 되다 라는 표현입니다. prey라는 단어 먹잇감이죠. 그러면 네가 먹잇감이 될 거니? 라는 거죠. 그래서 돼본 적이 있니? have 피피니까. 그럼 너 먹잇감이 돼본 적 있니? Impatience. patience의 반대말이네. 그럼 조바심이죠. 인내하지 못하는 거. 조바심에 먹잇감이 되어본 적이 있습니까? 조바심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안절부절 못했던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까? 라는 거예요. 자, great things, 위대한 것들은 take time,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근데 뭐 할 시간? To build, 뭔가 만들어낼 그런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위대한 일은 아무래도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밑에 있는 주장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성공하기 위해서는 인내심을 길러야 한다. 여기 있는 문장 그냥 그대로 갖다가 네, 여기다가 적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주장에 대한 내용은 충분히 좀 이해가 됐을 거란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또 자연스러운 해석, 그리고 정확한 해석, 또 여기에서 몇 가지 표현들 보였던 것들이 있죠. 그런 부분들 놓치지 않도록 꼼꼼하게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십 번에 대한 해설 강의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